네, 티볼리 차량에 오토라이트와 레인센서 장착 후 후진시 비상등 모드를 설치하였습니다. 지금 보시면 레버에 오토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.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와이퍼에도 오토라고 써 있습니다. 지금 보신 것처럼 기아는 후진에 들어가 있고요. 자, 비상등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기아가 후진에 들어가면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집니다. 후진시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짐으로써 뒷사람이나 뒷차에게 주의를 주면서 운전자는 안전하고 편하게 후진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장착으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후진 시마다 자동으로 켜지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편리합니다. 이 티볼리 차량에 꼭 하나씩 장착해서 이 편리함을 꼭 느껴보셔야 됩니다. 글라스존에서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티볼리 차량의 패키지로 오토라이트와 레인센서, 후진시 비상등 모드를 설치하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